아니 근데 일본에서 오셨는데 엄마 아빠라고 하시네요? 오카상 오토상이 아니라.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제 남성분은 이 정도만 하면은
네.
네.
뭐 어디서 뽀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
아, 따뜻하.
케이스 너무 이쁘죠?
아, 좋습니다.
네. 스바라시.
<laughs>
<laughs> 이제 여기 좀 비춰주세요.
はい。
아,
네, 방금
はい。
좋습니다.
시험 보고 오셨는데, 아니 쌍극 커플을 뭐라고 했죠 아까?
쌍극커플 모데루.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저분은 오늘 다나카상 때문에 한국까지 와주신 제2의 다나카를 꿈꾸는 찬우쿤이었습니다.
네.
찬군.
맞습니다.
네, 저희 오늘 1시간 동안 최대 45% 할인과 함께 제 위에 5% 추가 쿠폰까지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라이브 종료 후에 저희 쿠폰 적용 안 되는 점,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구매를 하셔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はい. はい. 맞습니다.
맞습니다.
구매 이벤트 사은품 있습니다. 꽃미남 세트 구매해 주시는 분에게는 저희가 요 고데기 150분 선착순으로 드리고
네.
はい.
있고요.
네.
다나카 지명구 세트 혹은 헤어미남 세트 추가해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 저희가 다나카 키링 선착순 300분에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셔가지고 사은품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はい.
네.
채팅 이벤트 사은품도 있죠. 뭐죠?
채팅 이벤트 사은품 같은 경우는 저희 웨이크업 생기 립밤 있잖아요. 방금 보여드렸던 그 엄마 아빠 그
네.
そうです。
립밤.
맞아요.
요거 20분 추첨해서 선물해드릴 예정인데요. 저희가 또 타이밍이 슬슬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저희 5명 더 뽑아볼까 하는데 다나카상
맞아요. 네.
はい、行きましょう。
괜찮으십니까?
お願いします.
이키마쇼. 물 한 잔 마시고 네, 한 번만 당첨자 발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はい. 자, 갑니다.
네.
아, 첫 번째 당첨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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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네.
네.
はい. 그리고 꽃보다 다나카, 꽃보다 다나카.
꽃보다 다나카,
꺼지보다.
はい. 그리고 포르쉐 로코,
오,
포르쉐로코,
포르쉐 로코.
네.
아, 그리고 명근이시.
네.
명근희 씨님
아, 그리고 페가시.
네,
하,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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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되셨으면 약간 당첨되신 후기도 한번 댓글
네.
아, そうです중요합니다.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はい.
지금 세 분 이렇게 보니까 일본 락밴드 같다고, <laughs> 혼성그룹 같다고 하는데 저희 오늘 헤어스타일이 다 약간
네.
아, そうですね.
락밴드스러워요.
그렇죠. そうです, そうです.
그쵸? 네.
そうで す、そうで す.
지금 댓글에 아까 보니까 베토벤 호스트님이 이쁘게 생기셨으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베토벤 호스트가
베토벤 여기 아닐까요?
아, 베토벤, 아, そうですね.
전가요? 베토벤 아, 있습니까?
베토벤 느낌이 있네.
<laughs>
따다다다. 따다다다. 지라도 한번 해주십시오.
누가 보컬입니까? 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방금 다나카상이 보컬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忘れない忘れない난 그대가
やめてください.
비레.
다메 다메 다메.
잠깐만, 이걸 왜 지금 아니, 나오면 얘기하겠습니다.
다나카상 노래인데.
나오면 얘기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아니, 이거 가수가 노래했는데 이게 왜 지금 왜 비방이 됩니까? 이게 방송 중지가 왜 됩니까? 노래 홍보도 못하게 합니까? 야한 얘기도 아니고 이거.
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다음 아직 마지막 세트 남아 있어요. 네, 어떤 거냐면요.
맞아요.
꽃미남
<laughs> 네.
そうです。
세트, 네, 인데요.
네.
무드 스타일링 perfume 저희가 캡 1, 네, 배너가 잘못 나왔죠?
보여드릴. 좋습니다. 일단은 보신 김에 라이브 구매 top3 이벤트로 저희가 다크룸이랑 다나카님이랑 콜라보한 요 볼 캡도 선물해드릴 예정이고요.
네. 모자 드리고 있어요. 네.
꽃 미남 세트 무드 스타일링 perfume이랑 에어리 헤어 3종 중에 이렇게 골라서 가져가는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はい。はい。そう です。
45% 할인에 5% 쿠폰 들어간 53,556원인데요.
와.
헤어리 세트 3종이 다 들어가는데 그 중에 3종하고 perfume도 하나 같이 골라갈 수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나는 헤어와 향기에 내 쇼부를 걸겠다.
와. はい、勝負。
그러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うん。
우와.
이것도 단품도 <laughs> 준비가 되어 있어요.
はい。
아까 됐습니다.
단품들 사실 가격 다 생각해 보시면 단품으로 구매하시면 한 68,000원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세트로 구매하시면 53,556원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はい。
네.
세트로 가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そうですね。
와, 安いです.
はい、安いですよ。めちゃめちゃ安い。
우와.
めちゃめちゃ安い.
いや、そう、쌉니다. 정말 쌉니다.
아, 좋습니다.
はい。はい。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요 perfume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うん。
네.
うん。
본품은 여기 있고 이게 케이스도 저는 되게 예뻐서 케이스를
うん。
케이스 진짜 예뻐요.
먼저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응.
はいはいはい。
맞아요. 여기 앞쪽에.
다나카상.
はい。
응.
行きましょう。
行きましょう.
ブルーチェック。はい、ブルー。
블루 체크.
그리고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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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네.
はい。
다크룸. 네.
그리고 はい、レイジホワイト。はい、 はい、はい。
레이지 화이트.
ホワイトですね。はい。
네. 이렇게 세 가지 저희가 perfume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향들이 어떨지 사실
네.
はい、そうです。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쨌든 다나카님이 <laughs>
한 번은 안 맞네. 이거 뒤집어, 두 번 뒤집었어. 아니, 두 번 만에 성공 그. はい、すいません。
네.
아, 저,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그래서 어떤 게 제일 다나카상 스타일인지 좀 궁금해요.
そうですね. 향을 맡아보고 정확하게 이야기.
컬러를 먼저 뽑아봐요.
네.
컬러부터 역시 다나카는 ブラックです
다나카, 아,
블랙.
ね。
블랙 です.
はい。
セクシ
아, 似合う似合う.
そうです。
아,
ブラックセクシーですから。ホワイトセクシーですね。
아, はい.
화이트 섹시.
はい、느낌가.
はいはい.
화이트 섹시.
はいはいはい、느낌가. はい。
아, ありがと
자, 남는 섹시ですね。
私は 남는 섹시. 네.
남는 섹시.
はい、남는 섹시ですか。はい。
<laughs> 남는 섹시.
うん。
네. 그래서 이렇게 향수가 저희가 무드 스타일링에 따라
うん。
네.
어울리는 perfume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うん。
네.
케이스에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스타일링이 적혀 있어요.
はい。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에는 흰 셔츠, 따뜻한 일요일 햇살 맞으면서 흰 셔츠 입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케이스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는
네. 네. 아, 네.
そ
네.
이 문구가 되게 이 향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うです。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화이트 셔츠와 캐시미어 스웨터가 연상되는 따뜻하고 포근한 파우더리 코튼향.
지금,
Lazy white. 굉장히 어렵죠?
다나카 다나카 고민에 빠졌습니다.
다나카 지금 다나카도 한번 비춰주십시오. 영어. そうです. 지금 머리가 아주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
자, 아산민정님께서 블랙향 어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そうです. 이거 써 있는 걸 다나카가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미리 사전에 보지 않았습니다.
좋습니다. 사전에 보지 않았습니다.
Quiet momento.
Momento.
In the forest. 조용한 forest.
어?
숲을 Forest와 머리 숲 속에서 조용한 순간을 좀 조용한 순간을 즐길 때 ですね.
머리. 응, 머리. 응. はい.
はい. Under the sunset while はい. Under the 햇빛 sunset 햇빛 아래서 있을 때 wearing chic black jeans.
はいはい. 응. 응. 어.
아, 시크한 블랙 진 청바지를 입고 はい.
네.
そうですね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갑니다.
블랙 진을 입고 はい sunset 햇빛을 받으며 はい 숲을 걸어간다.
はい. 네. 와,
그런 느낌이 됐어요.
아,
노래가 블랙 됐어요.
아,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
아, 어려웠습니다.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 지금 저 영상 되게 예쁘다. 네, 저런 향이라고 하네요.
아, 약간 smoky한 향도 들어가 있을 것 같고요. 다나카상이 지금 살짝 뿌려가지고 공중에 한번 뿌려가지고 형 한번 맡아주시겠어요?
다나카상 영어도 잘한다고 3개 국어 すごいですね라고 하시네요. 오.
와.
어?
いきますよ.
いきますよ. 다나카상.
ダメダメダメ.
すごいですね. 지금 말한 그 느낌이 맞습니다. 숲속에서.
숲속에서.
아, 지금 검은색 청바지를 입고 아, 내가 걸어가는 굉장히 섹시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청바지 섹시하게 걷는 게 어떤 걸까요?
섹시하게 걷는다. 아, 섹시하게 걷는 건 역시 그 섹시함이지.
지금 오늘 다나카상 데님이 너무 섹시해.
そうです. 다나카는 걸을 때 이런 노래를 직접 부릅니다.
네.
꽁킹꽁 숑꽁꽁 숑땡꽁 숑 쫑 꽁킹 꽁찌 송송 꽁싱 꽁끼. そうです. 이거 합니까? 이거 이 밈?
セクシーです.
はい. 이거 밈 합니까? 이거 모릅니까?
몰라.
本当ですか? 아니 뭐 계속 그 조정 화면을 조정. 아니 뭐만 하면 화면을 조정해. 오빠 맞잖아. 다나카 뭐만 하면 화면을 조정하고 몇 번 세 번째 나왔으면 다 기억해 내 지금.
아, 네. 그래서 저희가 방금 보이블랙 다나카상이 워킹, 멋진 워킹 보여주셨는데요.
예. そうですね.
그래서 블랙 셔츠, 뭐 블랙 진 요런 댄디한 룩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spicy하고 woody한 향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화이트 한번 가보세요.
화이트 향, 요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아까 저희 일요일 아침에 살짝 아침에 약간 셔츠 입고 뿌렸을 때 약간 게으른 아침 이런 느낌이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얘도 살짝 돌려서
아니 근데 지분노 본인의 손에 해주세요. 왜 자꾸 공중에 <laughs> 뿌리는 거야 지금?
そうです. そうです, そうです. 이렇게 뿌려서 향 한번 맡아보시면
그래서
지금 양국의 넘버원 보고 계시죠?
다나카상그. 어?
쓸 거예요. 그거 한번 합시다 우리.
어?
각자 뿌려서.
각자, 각자.
네.
각자 뿌렸어.
누가 이기나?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와, すごい.
얼굴 가려졌네.
얼굴.
아.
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すごい. <laughs> 양국이 합체했어 지금 넘버원이.
치명적 끝.
치명적.
지금
아.
そうですね.
쇼호스트님들 미모 무슨 일이냐고 하시는데 쇼호스트 아니고요. 네, 양국의 에이스분들 모셨습니다.
はい. はい.
코리아 韓国のナンバーワン,
네.
日本のナンバーワン.
네.
日本のナンバーワン.
네.
<laughs> 저 오늘
네, 그래서 지금 요거 설명 좀 해주세요.
はい.
이제 두 분 이거
はいはい.
설명해드려야죠, 설명해드려야죠.
했으니까 설명 좀 해줘요.
はい.
약간 냄새를 딱 맡아보시면 좀 파우더리한 코튼향이 먼저 느껴져요.
맞습니다.
코튼향 좋아하십니까?
코튼향 엄청 좋아하지.
아, 코튼향 하면 사실 좀 안기고 싶은 이런 느낌이 먼저 들잖아요.
は い. 맞습니다.
네네.
다나카상그 이거 소개팅 때 뿌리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소개팅 때 뿌리면 무조건 좋은 인상 남기고, 그리고 상대방 그가 집에 가면서 계속 생각나고 여운이 남을 것 같은 그런 향조입니다.
아, 좋은 인상 남기고, 여운이 남을 것 같다.
여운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다나카는 뿌린다면은 좀 잠옷에 좀 뿌리고 싶은 그런 느낌은?
네. 잠옷에, 아, 좋습니다.
하하하. 잠자기 전에 최대한 많이 뿌려놓고, はい, 좀 일어날 때쯤에는 그 향이 잔향이 남았어.
아오.
はい, 한 번 더 우리 또 love love.
옆으로.
화면 조정, 화면 조정.
そうです,そうです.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 지금의 화면 조정은 제가 인정합니다.
네.
<laughs>
적절했습니다. はいはいはい. 아, 요거는 조금 너무 love love가
네.
아,
과했다. ですね.はい
Love love.
과했다.
はいはい.
네. 그러면 이제 네, 찬우쿤 나와주세요. 찬우쿤이 블루 가도록
はい. はい.
네.
하겠습니다.
아오.
와!
비레디 제2의 모델 노리시는 거 아닐까요?
와! 그니까. 지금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자, 한번 블루 뿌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찬우 거 한다고.
<laughs> 블루 향이 어떨지 궁금해요.
아, 궁금합니다. <laughs>
약간 아니 시원하면서 여름에 뿌리기 되게 좋은 향인 것
기침 나오는 거?
여름에,
같아요.
아.
약간 캐주얼한 룩?
아,
아, 지금 캐주얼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네.
そう ですね.
지금 입고 있는 옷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다들 공중에 뿌리는 걸 좋아하시네, 이분들이 향수를.
네, 되게 잘. 아, 근데 이게 향수를 여기에만 뿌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손 등 쪽이나 머리에 뿌리시는 게 진짜 오래 갑니다, 향이.
네.
네, 은은하게 퍼져가지고 이게
아,
네.
없어지지가 않아요, 잘. 네, 팔꿈치도 좋고.
약간 팔꿈치도.
네, 팔꿈치 좋아요, 여름에는.
난 팔꿈치
반팔 입으신 분들은.
아, 참 이거 혹시 뿌리면 어디 가고 싶으세요? 이거 뿌리고?
아, 저는 대학교요.
네.
네?
대학교.
지금은 못 가지만
네.
아.
대학교를 가거나 이제 고등학생들 약간 좀 그런 학교에 약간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 영한 그런 분위기에 좀 가고 싶은 향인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지금은 못 가지만
네.
네.
<laughs> 네, 잘
반대네.
<laughs> 좋습니다.
봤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일단 향수가 지금 3개잖아요.
아, 너무 웃기다. 네.
각자 베스트 향 하나씩 꼽아볼까요?
そうですね。
아, そうです. 그러면
두 분 이거 맡아보셨어요?
아, 맡아봤습니다.
<laughs>
맡아봐야지. 네네. 생각해보니까.
맡아봐야 뽑지.
그걸 맡아보지 않고 뽑진 않았습니다.
응.
지금 손목에 뿌리고 계십니다.
저 정확하게 해야 돼.
응.
아, 이것도 굉장히 탐이 나네.
탐이 나네.
아까 말한 이야기 딱 맞네. 아, 캠퍼스의 냄새 ですね.
캠퍼스는,
오.
아, 잔디밭에 눕고 싶다.
아,
오.
잔디밭에 누워서 아, 친구가 수업 시간이야.
수업 시간.
아, 경덕상 또 누워 있었어. 조금만 더 이 햇볕을 즐길게. 오늘 교수님한테 못 들어간다 이야기해서 라고 말하기엔 다나카는 대학교를 안 나왔습니다.
아차 싶었던 거 아니죠?
そうですね.
そうです.
아.
거짓말이니까 대학교를 안 갔는데 어떻게 이런
아.
다나카 유졸이라고 지금.
そうです유치원을 졸업했습니다.
아.
어제 나무 위키 열심히 봤거든요.
そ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そうです,そうです.
아. 네, 그래서 一番好きなのはどっちですか?
はい。
아, はい.
そうですね。田中はホワイトですね。
うん。
ホワイトです。
어, 意外なんで、はい。
はい。意外ですね。아, 모르겠습니다. 이름부터가 너무 lazy 화이트.
아,
レイジホワイト.
아, 게으른 화이트 ですね.
음,
아,
멋지지 않습니까?
음.
게으르다.
게으르다.
정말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누구나 바쁘고
<laughs>
毎日が勝負だから。
そうです毎日 정말로 이런 lazy 좀 가끔의 게으름이 저에게는
음,
아, 필요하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치셔서 그런 거 아니죠?
아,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도 이런 게으름을 좀 즐기고 향을 통해서 게으름을 좀 즐기고 싶습니다.
はい. 음, いいですね.
아, 좋습니다.
はいはいはい.
그럼 나머지 두 개 중에 뽑으세요.
저는 약간 좀 쇼부 향수.
そうです. 잘 어울리네 이것도
아,
오,
블랙도.
요거 하나 가져가고 싶습니다. 블랙, 보이 블랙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중요한 날, 좀 가볍게 보이기 싫은 날 뿌리기에 쇼부 보고 싶은 날.
네. 음. 쇼부 보고 싶은 날? 오늘 뿌리고 오셨어요?
오늘 뿌릴 뻔했습니다.
아,
はい.
아, 다나카상 온다 해서
<laughs> 지금 뿌리세요.
아, そうですか?
좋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지금 뿌려가지고 이렇게 어필 한번 해보도록
はい、そうですね。
네.
하겠습니다. 이거 맡았을 때 좀 섹시한
음.
うん。
향이 납니다, 확실히.
어, 음.
はい。
그러면 혜인님은요?
저는 남은 거예요, 저거.
아, 남은 거.
<laughs> 이거. 근데 전 사실 이게 제 가장 큰 그거예요. 제 취향이에요.
아, 혜인님도 약간 쇼부 향을 좀, 네.
저는 약간 그 중성적인 향을 좋아해요.
음.
원래.
아, 네네.
그래서 우디한 향이랑 그런 숲 냄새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제일 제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룩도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고 왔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바르거든요.
음. 음.
여기에 뿌리고 이렇게 한번 쑥 훑고,
음.
옷에다가 옆구리 쪽에다가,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하고선 나가거든요.
음.
그러면 확실히 좀 향이 오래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지금 댓글에 지금
음, そう ですね。
네?
린재신님께서 중성적이고 우디 머스크로 되게 좋아한다 이런 거 말씀을 해주고
はいはいはい。
맞아요. 그럼 진짜 보이블랙 정말 강추하고 싶고요.
계시고요. 네.
저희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세트도 여기까지 다 봤는데요.
はい。
네.
에어리 헤어 세트도 아직 못 보신 분들이 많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이 제품 사용하실 때 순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 요렇게 토닉, 그루밍 토닉 1번으로
네.
はい.
네.
사용해주시고 요 드라이 한 후에 컬크림 사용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스프레이로 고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はい.
네.
지금 에어리코나에 지금 댓글 남겨주고 계시고요.
네.
헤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많이 걱정을 했어요.
は い. はい はい.
헤어 제품들, 남성 그 헤어 제품들이 다 좀 너무 찐득찐득해요.
そうです. 맞습니다.
소 딱딱하기 때문에 발랐을 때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저희 비레디의 제품들은 좀 내추럴하게 쓰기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요즘은 특히나 좀 자연스러운 스타일링 다들 선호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네.
토닉 바르는 거 한번 좀 보여드려 볼까요?
네.
네, 어떻게 제가 바를까요?
갑시다. トニック.
네.
아, 좋습니다. 토닉.
行きましょう、トニック。
いきましょう.
はいはい。
아, はい, はい.
쇼 데스.
勝負です.
勝負だよ。
아, 토닉을 이렇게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일단 손에 이번에도 동전 크기입니까?
동전 크기, 아, 동전 크기 좋습니다. 아, 이번에
동전 크기도
네.
엔화로.
엔화
엔화로
はい.
크기.
요 정도 지금 많이
はい.
네.
발랐는데 제형이 묽어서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그쵸, 네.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발라가지고
はい.
요 젖은 머리에 발라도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실 젖은 머리에 딱 바르시고 그냥 좀 내추럴하게 뿌리만 먼저 말리고 발라주시면 약간 이 약간 촉촉한 느낌이 살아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wet hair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이스 잡을 때 요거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저 두피까지 막 문지른다기보다는 끝부분 위주로
네.
はい.
이렇게 컬 잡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발라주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そうです. はいはいはいはい.
지금 댓글에 미나상그 댓글 한 번만 읽어주시면.
はい. 아, 皆さん 여러 번을 시원하는데도 떡지지 않는 에어리함. 아, 이걸 잡아냈네.
그러니까요.
はい.
확실히 제대로 보셨네요.
지금 계속 그 바른 곳 위에 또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응. 또
떡지지 않습니다.
맞아요.
떡지지
맞아요.
はい, はい.
않습니다. <gasps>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제품을 발랐을 때 광이 나잖아요.
はい.
그쵸?
저는 그게 좀 싫거든요. 머리에 뭐 발랐을 때 광택이 나면 너무 세팅한 느낌이 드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게 좀 싫은데 진짜 다나카상 머리처럼 완전 사라사란 산뜻한 진짜 그런 표현이
はい. はい. そうです.
그쵸?
맞습니다.
가능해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진짜로 딱 보시면 산뜻한 느낌이 먼저 들기 때문에 헤어 세팅할 때 부담이 일단 없고요.
네.
저 어디 약간 데이트 나갈 때나 어디 중요한 데 나갈 때 너무 힘줬다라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맞아요.
はい.
네.
조금 많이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나카상 머리 고정 어떻게 하셨냐고 물어보시는데 한번 알려주세요.
아, そうです. 다나카와 토니크로 먼저 베이스 토니크 그리고 컬 크림으로
응?
네.
베이스를 깔고 스프레이로 마무리합니다.
네.
아,
はいはい.
네.
스프레이.
스프레이가 이게 정말로 그 미세하게 나갑니다. 미세 분사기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자연스럽게 고정력이 はい, 되기 때문에 저는
아, 맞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맞아요.
はいはいはい.
그래서 떡지지 않고
네.
はい.
뽀송하게 뭔가 헤어 세팅하고 싶으신 여성분들도 너무 사용하기 좋고요.
네.
제가 이런 거 잘 못해요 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게 제품이 엄청 바르자마자 막 굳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잘못 만져도 다시 만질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제품이 엄청 강력하면 사실 수정이 불가능하잖아요.
は い. はい.
한 번 바르면 끝입니다.
아, そうです.
머리 감아야 되잖아요. 근데
そうです, そうで す.
맞습니다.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아우.
적당히 고정해주고 적당히 세팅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저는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꽃미남 세트 구매하시면 미니 고데기 지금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はい. はい.
아, 맞아.
1시간 안에 라이브 중에 구매하시는 걸 진짜 진짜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 고데기는 진짜 여행 가실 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 쌍꺼풀 모델로님 정도 되는 머리 기장이신 남자분들 있잖아요.
はい.
좀 짧은 머리신 분들은 약간 이런 미니 고데기 활용이 정말 용이하거든요.
네.
아, そうです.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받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이벤트 라이브 중에만 받아갈 수 있어요. 라이브 끝나면 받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 라이브 중에 꼭 구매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 지금 1시간이 거의 한 5분 정도 남았는데요.
아, そうですか.
そうです.
저희 최대 45% 할인 그리고 5% 추가 쿠폰 할인까지 더하셔서 거의 한 50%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이 시간 동안만 가능하니까 지금 구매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はい. 맞습니다.
여성 단발머리 스타일용 추천 상품 궁금해요 하시는데, 단발머리 같은 경우에는 펌을 하셨다면 저는 컬크림 추천드리고, 펌을 안 하셨다면 이 토닉 제품 진짜 강추하고 싶어요.
좋습니다. 네.
요거 머리 감고 나오셔서 뿌리만 말린 다음에 아래 그냥 털듯이 발라주시면
아오. 네.
はい.
되거든요. 그러면 부스스한 머리도 좀 차분하게 되고요.
아. 네.
좀 뭔가 이렇게 볼륨감 주고 싶다 하시면 밑에 좀 만지면서 요거 발라주시면 적당히 연출한 느낌으로 진짜 사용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はい.
확실히 여성분들도 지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갑자기 다나카상은 여성분들이 요거 만약에 사용하셨을 때 단발의 느낌이 좋습니까? 긴 생머리의 느낌이 좋습니까?
아, そうですね. 우선 돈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お金持ち。
아, すみません. 아, スタイル, スタイル.
아, 스타일.
아, 항상 머릿속에 돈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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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money, money 만세 ですから.
<laughs> 뭐니 뭐니 많.
はい, 그래도 다나카는 단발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はいはい.
단발을,
はいはいはい.
이제 다 머리 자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좀 그러니까요.
そうですね. はい.
네.
<laughs> 토닉 잔머리 정리해도 좋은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맞아요.
はい.
토닉 같은 경우 손에 살짝 발라서 여기 위에
はい.
맞아.
부슬부슬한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 잔머리 정리도 진짜
네.
そうです.
용이합니다. そうです, そうです.
저희 오늘 다나카상 큐 장교 데스. 5분 ぐ らい.
아, 5분?
はい.
5분밖에 남지 않았어.
예, 예. 장교, 장교.
장교.
야근.
아, 약은? 아, 더 추가한다고?
아, 5분, 아, 5분 야근.
아, そうです.
はい.
억강회를 더 주시면은 바로.
오, 카메라.
아, 야, 예. <laughs> 그래서 저희 이제, 아, 손 웃겨?
<laughs> 농담이고, 다나카도 너무 즐거웠어. 장교 괜찮습니다. 行きましょう.
아, 있긴 맞죠?
行きましょう.
네, 이제 5분, 저희 9시 5분까지만 딱 할 건데요, 여러분. 딱 5분 안에 이제 구매해 주셔야 되고요.
はい.
그 이후에는 저희가 이런 쿠폰이나 할인율이 제공이 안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짧은 머리 시연 찬우쿤 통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찬우쿤!
찬우쿤.
<laughs>
아,
네.
토닉을 먼저 발라줍니다.
좋습니다.
이거 준비된 영상 아니고요, 여러분. 라이브입니다. 네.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긴 머리부터.
배웠네.
뒷머리부터.
하나 배웠네.
네.
머리부터.
여러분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라이브
아.
네.
영상입니다.
앞쪽에.
아,
이마 부분 조심해 주시고요.
네, 발라주고
네.
요즘 유행하는 아이비리그 컷의 딱이라고 하네요.
그다음에 이제 컬크림. 네.
자, 컬크림 한번 손에 짜주시고요.
코미디언 분 또 나오셨다고 <laughs> 하시는데
여기 중요한 게 이 사이에 잘 발라주셔야 돼요.
브리키오사우루스라니. 아, 손가락 사이에.
그래야 짧은 머리는 네, 그래야지 이렇게 했을 때 다 골고루 발리거든요. 네.
아,
긴 머리로 이렇게.
そうですね.
오, <laughs>
そうです,そうです.
이제 아이비리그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잘 눌러주셔야
꽃이미나루.
はい.
원하는 스타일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오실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렇게.
そうです,そうです, 더듬이.
そうです포인트 더듬이를.
はいはいはい.
근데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は い.
왜냐면 이제 M자가 있으신 분들도 여기를 가려주시면 조금 커버가 돼요.
오, 탈모, 탈모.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네, 진짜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
네.
마지막 남은 걸로 아까 뭐라 했죠? 여러분? 옆머리.
아빠, 오빠? 아, 아니야.
옆머리요.
<laughs> 아,
네, 옆머리.
아니야.
아, 립밤이었지, 그거는.
예, 옆머리 이렇게 눌러주셔야지 이제 깔끔하게 됩니다.
네. 아, 옆머리를.
네. 와, すごい.
네, 스프레이.
아우, すごいすごい. 이렇게.
이번엔 잘 뿌리길 바랄게요.
네.
아까 미끄러워서
아.
아.
닦고.
<laughs> 좋습니다. 지금 댓글에 아기 공룡 같다고 댓글 남겨주고.
뭐 브라키오 닮았다고 하던데요?
아, 그랄게요.
어.
브라키오.
그랄게요.
<laughs>
아.
이게 전체적으로 뿌려주면은
네.
네.
이제 끝.
끝.
우와!
산뜻하네요. 지명그.
꽃미남 될 수 있어.
そうですね. 아, 자기 자신을 사랑해라.
자기 자신 사랑해라.
아, そうです.
제 카메라.
아. 네, 찬우군의 시연 잘 본 것
<laughs>
はい.
같고요.
아, 좋습니다.
아, 맞아. 4分ぐらい.
4分くらい、あ、そうです、そうです。
<laughs> 아이, 頑張ってください.
4分間우리 楽しみ즐겁게 はい, 우리 이야기 나누자고.
아. <laughs> はいはい.
너무 즐겁습니다.
아, 진짜 웃겨. 저희 오늘 쇼호스트 분들 다나카만큼 매력적이에요 하시는데 그런 이유가 있죠.
はい.
한국의 넘버원 에이스와 지금
에이스.
네.
일본의 넘버원 에이스가 함께 계시니까요.
그리고 통역사분.
네, 통역사입니다. 저는 <laughs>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나카 숫자 일본어로 잘 몰라요 하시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한국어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누구야?
네.
나와. 지금 누굽니까? 이거 아이디 기억해놨다가 내가 혼쭐을 내줘야지.
<laughs>
뭔
제가 쫓아갈 겁니다. 꿈속에서 나타났어. 함께 놀자.
네. <laughs>
はいはいはい.
아, 네.
아, 하이, 하이, 하이.
그러면 저희 이제 진짜 한 3분 정도 남았고요.
아.
はい.
<laughs> 다나카의 꽃미남 비결은 비레디잖아요.
そうですよ.
저희 그래서 오늘 다나카 비레디 헤어 3종 출시 기념해서 최대 45% 할인 그리고 5% 추가 쿠폰 할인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そうです.
쿠폰 이제 라이브 종료 후에 사라지고요. 적용 불가하니까 얼른 다운받으셔가지고 지금 구매하시는 거 가장 추천드리고요.
맞습니다.
저희 그 사은품도 아직 남았죠. 네, 사은품도 드리고 있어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은 보다나와 함께 만든 미니 고데기 선착순 150분 드리고 있고요. 저희 키링, 네, 다나카가 이어링으로 사용했던 키링을 선착순 300분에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はい.
맞습니다.
요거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혜택 저희가 1시간 지금 라이브 지금 약간 연장을 했잖아요.
네.
이 연장한 시간마저 지나면 더 이상 만나볼 수 없는 이런 키링이라든지 저희 고데기 같은 경우는 진짜 라이브 중에 빠르게 결정을 하셔서 저희 다나카상그의 굿즈 이거 다
그쵸. 네, 다나카라든지. 네.
굿즈.
받아갔으면
Good.
맞아요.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팅 이벤트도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 웨이크업 생기 립밤 20분에게 드리고 있었는데요.
네.
이거 구매 완료라고, 구매 띄고 완료라고 적어주셔야지 받으실 수 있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마지막 당첨자 조금 이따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동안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
네.
はい.
싶고요. 지금 댓글을 보니까 주댕이 넣으라고.
주댕이 넣으라고. 나는 주댕이를 넣을 생각이 없는데.
살짝. <laughs> 오, かっこいい.
와, かっこいい. <laughs> 네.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다나카 빵그댕이 지명그.
정지화면 아닙니다.
아, そうです.
네.
아니, 또 돌아왔어, 또 돌아왔어. 왜, 다나카 입술이가 뭐가 문제야?
<laughs>
가운데 정우성임 하시는데 정우성 그 知ってますか?
정우성 知っています。ビートですね、비트.
오, 오, <laughs> 비트.
비트, 오. <laughs>
난내 노예가.
ですね、ビート。
はいはい비트.
はいはい, 알고 있습니다.
아, すごい.
はい知ってます。
아.
이거 뿌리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すごい.
아하. 비레디 관계자분들 이거 보셔야 됩니다.
そうですね。
そうです, そうです.
そうですね.
はい.
지금 댓글에 비트 어떻게 알아?
비트 어떻게 하냐고.
비트, 아, 다나카가 정말 한국 사람들에게 많은 감동 주려고 정말 집에 가면은 계속 봅니다. 예전에 한국 영화라든가 적그재적소의 한국의 문화를 이야기해야.
아. 아. 大丈夫ですか？
そうです. 한국 사람들이가 좋아합니다.
아,
아, そうです
はい, 그래서 はい.
좋습니다.
ね。素晴らしい。
아.
다나카 폭주족이어서 안다고.
そうです. 다나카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일본에서 폭주족이었습니다.
폭주족 출신. はい. 응.
한때,
아.
아, 한때 한때 짧게 짧게.
한때, 한때. 지금은, 다음에, 다음에.
아, 지금은 아니야. 다 팔았습니다.
아, 다 팔았습니까?
오토바이. はいはい 팔았습니다.
다 팔았습니까?
はいはいはい.
아,
좋습니다.
はい.
귀여워.
자, 그러면 이제
아, 5분
はい, 行きましょう行きましょ
댓글 당첨자 발표할
지났어요.
う。はい、行きましょ
예정인데요.
아,
う。
지금 댓글.
頑張ってください。10人です。
はい、そうです.
はい。
준비되셨습니까?
다나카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 한 잔 딱 한번 드셔주시고요.
は い。
좋습니다.
갑니다. 축하합니다.
네.
발음이가 점점 정확해지고 있다고.
아, 어떻게 했을까?
<laughs>
조금 집중력이 떨어졌나? 왜 그러지?
집중 ください。
갑니다.
はい。
갑니다.
아, 첫 번째 여부탱이 페피미누크.
여.
はい。
はい, 그리고 김우경우크 개미지오크.
민우크.
はい。
はい, 모이
はい。
모이.
모이 그리고 K C A K K 치프 K 셰프 K 셰프
はい。
K 셰프.
그리고 다나카 하와이 가자.
하와이 가자.
아, 그리고
오. はい。
ですね. 그리고 미르키포.
はい。
はい, 그리고 사연그 중이는 니크네임. はい, 그리고 말캉 말캉그 해.
오.
はい.
아,
아, おめでとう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ざいます.
당첨되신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립밤 선물해드릴 예정이니까 조금 촉촉한 립밤 가지시고 헤어 제품들까지
はい.
네.
마음에 드는 걸로 받아가셨으면
そうです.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구매 top3 분께는 저희가 요 다나카의 친필을 담은 모자 세 분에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좋겠습니다. 네. 네.
요거 이벤트 당첨 여부는 5월 15일 월요일에 확인해 주시고 개별적으로 통지가 간다고 하니까요.
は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나카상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맞습니다.
そうですね. 그래도 선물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했던 모자를 드리는 게
아, 이거 정말 큽니다, 여러분들.
우와!
그래도 잠깐이라도 다나카의 채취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큽니다. 응. 진짜.
와!
そうですね.
와, 귀하다, 귀하다.
すごい!
와.
우와!
そうですよ. 다나카의 채취. 그리고 다나카가 좋아했던 이 lazy white를 조금.
네.
우와!
센스가 와, 넘버원답다.
そうです
진짜.
와,
요.
そうです.
졌다, 졌다.
졌다. 오늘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아우, 지금 댓글에 지금 극락이라고.
뽀뽀도 해주라고.
와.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지.
근데 모자 벗을 때 조심해.
はいはい, 조심해.
조심해.
<laughs>
안쪽에 뽀뽀를.
와!
우와, 그럼 안녕. 비레디와 함께 꽃미남 되세요.
좋습니다.
안녕.
다나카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